어, 시설 저, 환경을 조성하는 어, 산업지원조성본부, 산업기반조성본부, 어, 이렇게 네 개 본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그동안의 영진위의 어, 역할로 많은 주문과 요구가 있었던 정책연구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영화정책연구원을 본부가 아닌 직속, 사무국장 직속의 별도 기구로 독립시키고, 어, 영화업계 현장의 불공정 사례 개선을, 개선에 적극 나서고 있는 공정환경조성센터 역시 사무국장 직속의 어, 독립기구로 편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네 개 본부 열두 개 팀에 한국영화아카데미, 영화정책연구원, 공정환경조성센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 직제에 맞게 어, 인사도 시행을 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첫 번째 원칙은 조직혁신을 실행할 대대적인 발탁 인사였습니다. 첫 번째는 어, 전면적인 세대 교체입니다. 어, 기존의 그 본부장과 간부 역할을 하셨던 근속연수가 오래된 어, 직원들이 이선으로 물러나고, 이번에 네 명의 본부장은 모두 사십 대 초중반에 어, 영화진흥위원회에 입사한 지, 입사 연차 이십 년 미만의 젊고 경력과 경험과 능력을 겸비한 본부장들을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팀장들은 거의 모두 상급 이하의 젊은 직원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조직의 분위기를 일신하였습니다. 그 향후에 영진위의 업무도, 어, 이전에 위원장의 일방 지시를 통해서 수행하는 업무가 아니라 본부장, 국장, 팀장들이 협의를 통해서, 어, 본부장들에게 실무 전권을 위임해서 권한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